죄수번호 1218 이영하 석방.
17년 만에 보는 세상은 너무나 많이 변해 있었다. 사랑하는 여인마저 날 떠나가 버린 지금 내게 남아있는 건 차디찬 배신감뿐이었다.
Yeah, I should have known it from the very start. This girl will leave me with a broken heart. I listen, people, what I'm telling you. I keep away from a runaround Sue. Yeah, my Miss Lips.
돈 없으면 그냥 다닐 것이지.
If the nightingales
몰라, 몰라, 몰라. 영, 날 잡아봐. <laughs> 영은 바보야. 왜 나를 못 잡는 거야? 영은 바보.
미자, 같이 가야지.
The Sandman brought me dreams of you. I want to dream my whole life through.
To see got a new kind of love to you. I know that I.
얘야.
저요?
어. 저, 이 지갑 네 거 맞지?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다음부턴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라.
<laughs> 고맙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지갑 찾은 기념으로요, 한 통 낼게요.
아니야. 됐어.
괜찮아요. 빼지 마세요. 빨리 와요.
<laughs> 근데 네 지갑 속에 사진이 들어있던데 누구니?
아, 그 사진이요? 우리 엄마예요.
엄마. 너의 친엄마?
<laughs> 네.
그래. 이제 아저씨가 디저트 살까?
디저트요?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자, 뒤로. 이거 빼고 여기까지.
여보세요?
거기 미자 식당 맞습니까?
당신 누구야? 누군데 미자를 찾는 거지?
미자 씨한테 전해. 사랑하는 딸은 오늘 못 들어갈 것 같다고 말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저씨 아이스크림은 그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아이 참. 먹기 싫으면 날 주지. 아깝게 이걸 왜 버려? 어? 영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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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야 왜 그래? 응? 영자야. 좀 어떻습니까?
불치의 병입니다.
얼마나 살 수 있는 겁니까?
장담할 수 없습니다만 내일이 될지 한 달 후가 될지.
아저씨, <laughs> 의사 선생님 뭐라 그래요?
별거 아니야. <laughs> 무좀이래?
무점이요?
괜찮니?
네.
많이 늦었다. 엄마가 기다리시겠어.
우리 엄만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
네. 아빠는 지금의 새엄마랑 결혼하셨죠. 솔직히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이상하죠? 아저씨를 처음 보는 건데도 편하고 아저씨가 좋아요.
아, 뭘 그렇게 걱정을 해요. 때 되면 그냥 기어 들어오겠지, 지가.
영자야, 그래도 집엔 들어가 봐야지.
영, 나 잡아봐. 영은 바보야. 왜 나도 못 잡는 거야? 바보.
같이 가야지.
처음으로 난 가슴이 따뜻해져 옴을 느꼈다. 사랑했던 여자의 딸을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예. 지금 제 딸이 납치된 것 같습니다.
아저씨가 집까지 바래다 주니까 참 좋다. 아저씨 사랑하는 사람 없어요?
글쎄.
나는 한 명 생겼어요. 아저씨.
영재야, 지갑 있나 찾아봐.
없어요.
얘가! 거기서!
아들아!
언제 누가 내렸어 너도 알고 있는지. 돌아선 그 골목에서 눈물이 언제나 힘들어하던 너를 바라보면서 이미 이별을 예감할 수가 있었어. 오, 표정 없는 아픔의 말을 너는 많이도 미워하겠지. 돌아선 나의 눈가에 고인 눈물을 알까. 이제 떠나는 길에 힘들고 지쳐 쓰러질 때 조금도 기다리지 않고 나에게 안기어 쉴 수 있게.
너의 뒤에서.
유괴죄로 체포한다.